오늘 뮤뮤와 함께 만나볼 음악가는 누구일까? 유쾌하고 똑똑했던 농담쟁이 작곡가 요제프 하이든을 만나볼 거야. 하이든은 1732년 오스트리아에서 태어났어. 비발디나 바흐보다 약간 나중 사람이지. 그래서 하이든은 고전주의 시대를 만든 사람이기도 해. 그 시대엔 사람들이 너무너무 질서정연하고 깔끔한 음악을 좋아했대. 하이든은 그런 스타일을 멋지게 정리한 작곡가였지. 하이든은 아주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어. 어릴 때부터 노래를 잘해서 성당 합창단에 들어가게 되었지. 하지만 너무 장난꾸러기였는지 나중엔 장난이 너무 심해서 너 이제 나가야겠다 하고 쫓겨나기도 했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이든은 혼자서 열심히 작곡을 공부했고 결국 궁전에서 일하는 작곡가가 되었지. 하이든은 에스터하지 궁전이라는 화려한 궁에서 일했어. 왕족과 귀족들을 위해 수백 곡의 교향곡, 현악 사중주, 피아노곡을 만들었지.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교향곡의 아버지, 현악사중주의 아버지라고 불러. 하이든은 아주 정리정돈을 잘하는 작곡가였어. 도입 발전 마무리. 음악을 이야기처럼 잘 구성해서 다른 작곡가들이 다 따라하게 되었지. 그런데 하이든은 엄청 유쾌한 사람이었어. 어느 날 궁전의 연주자들이 너무 피곤했을 때 하이든은 고별 교향곡이라는 곡을 작곡했어. 연주자들이 한 명씩 연주를 끝내고 불을 끄고 퇴장하는 음악이지. 왕은 어 그래 알겠다 하며 모두에게 휴가를 줬다고 해. 또 다른 곡은 놀람 교향곡. 조용한 멜로디가 나오다가 갑자기 빰 하고 큰 소리가 나와 졸고 있던 귀족들을 깨워주려고 만들었대. 하이든은 모차르트의 좋은 친구였고 베토벤의 선생님이기도 했어. 다들 하이든을 친절하고 겸손한 대장님이라고 기억했지. 그는 언제나 새로운 음악을 만들었고 사람들을 웃게 만드는 따뜻한 멜로디를 사랑했어. 퀴즈 타임. 자, 오늘의 퀴즈. 하이든은 연주자들이 피곤해 보일 때 어떤 특별한 교향곡을 만들었을까요? 1. 환영 교향곡. 2. 고별 교향곡. 3. 불꽃놀이 교향곡. 딩동댕. 정답은 2번. 고별 교향곡. 오늘은 사람들을 웃게 만든 농담쟁이 작곡가 하이든 아저씨를 만나봤어. 그는 음악을 정리한 사람이고 후배 작곡가들의 길을 열어준 음악의 안내자였어. 다음 시간엔 하이든의 친구이자 어릴 때부터 피아노 천재였던 모차르트를 만나러 갈 거야. 그럼 다음 음악 여행에서 다시 만나자.